네, 오늘의 제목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입니다. 장미교회 친구 여러분, 여러분은 달걀을 좋아하나요? 달걀 요리가 뭐가 있죠? 네, 달걀 후라이 있고 달걀 찜도 있고요. 또 달걀 전도 있고 또 달걀로 우리 비빔밥도 해먹기도 하고 그러죠. 달걀로 또 장조림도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달걀이 이렇게 요리가 참 많아요. 달걀을 품고 있다가 세월이 조금 지나고 나면 달걀에서 삐약삐약하고 병아리가 나옵니다. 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그럼 우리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말씀으로 고고. 안식일 다음 날 새벽 미명에 아침 일찍 캄캄한 밤중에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엄마 마리아와 살로메가 세 사람이 캄캄한 밤중에 예수님이 잠들어 있는 무덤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무슨 이름이 흔하죠? 예전에는 영희와 철수가 이름이 흔했어요. 이때는 마리아란 이름이 무척 흔했어요. 그래서 마리아란 이름이 많이 성경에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 세 사람은 예수님에게 쓸 향품을 준비를 했어요. 이 향품은 어떤 사람한테 쓰냐면은 그냥 죽은 사람한테는 쓰지 않아요, 사람들이. 근데 높은 임금님이 죽었을 때는 이 향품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향품은 엄청 비싼 거거든요. 근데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이 그만큼 귀하고 높은 존재였길래 이 향품을 미리 준비해 두었어요. 예수님께 발라주려고 이제 이것을 두고 캄캄한 밤중에 이제 예수님 있는 무덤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지난 첫날이니까 지금 치면은 오늘 일요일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안식일을 지켰어요. 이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일하시고 쉰 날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또 안식일이 있었습니다. 이 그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안식일을 지켰는데 예수님이 이제 오늘 부활하셨거든요. 그래서 주일날 이제 기독교에는 예수님 때는 안식일을 지켰지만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뒤에는 이제 기독교에서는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되어서 오늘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세 사람이 걸어가면서 그럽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묻힌 무덤에 가고 있지만 이때는 무덤이 오늘날 우리가 동그란 봉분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이때는 동굴로 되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굴에 큰 돌덩이가 이렇게 받쳐 있어요. 돌문이 있는 거예요. 이 세 사람이 걸어가면서 그럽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가고 있지만 누가 그 돌문을 열어주지? 그러면서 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자들이 그 돌문이 무거워서 못 연다고 그럽니다. 그걸 키로가 엄청 큰 돌문이거든요. 돌이거든요. 그러면 남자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남자들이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이 영차 영차 하면서 열어야 될 문이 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서 봤을 때는 어때요? 이 새벽에 갈 것이 아니고 낮에 환할 때 가야죠. 그래서 낮에 갔을 때에 남자들이 돌문을 옮겨줘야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들은 새벽에 갑니다. 자기들은 돌문을 열 수가 없다고 고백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누가 돌문을 열어줄까? 우리를 위해서. 자, 자기들은 도저히 돌문을 열 수 없다고 그래요. 근데 가고 있는데, 갔는데 이미 지진이 일어나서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내려와서 돌문을 옮기고 난 뒤였어요. 옮기고 난 뒤에 이 천사들이 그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 옆에 앉아 있었어요. 그 천사들의 모습은 번개 같고, 그리고 이게 하얀 눈처럼 하얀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걱정을 하고 갔잖아요. 누가 돌문을 열어주지 했는데 그 돌문이 열려 있는데 다 큰, 엄청 큰 돌이에요. 큰 돌문이 열려 있어요. 그리고 번개 같은 사람, 그리고 이 청년이 아주 눈처럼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앉아 있으니까 놀랍고 무섭기도 한 거예요. 이 여인들이. 그런데 이 천사가 말을 합니다. 너희가 찾는 예수님은 이곳에 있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들어와서 이 예수님이 누웠던 자리를 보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 누웠던 자리에 그 세마포로 쌌던 헝겊들은 다 있는데 예수님은 그 시신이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자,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말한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살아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은 죽으셨죠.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그리고 3일 동안 무덤에 머물러 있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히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앞으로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갈 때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라고 말을 했습니다. 본인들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고백을 했어요. 우리는 그 큰 돌문을 옮길 수가 없어. 근데 누가 이 돌문을 우리를 위해서 옮겨줄까 그랬거든요. 근데 본인들은 이 새벽에 깜깜한 밤중에 남자들도 열지 못하고 남자들도 잠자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돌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들 살아갈 때에 불가능한 것들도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나를 위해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누가 나를 위해서 도와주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